안녕하세요. 평범한 사람들의 평범한 이야기, 수박 겉핥기식 방송 개돼지쇼 제7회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양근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미드 한 편을 소개드릴 거고요. 먼저 함께 하시는 분들 소개드리겠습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ESC입니다.
안녕하세요, 포세븐입니다.
안녕하세요, 수박입니다.
근데 수박님 닉네임을 들으면 왠지 추억의 닉네임들이 좀 생각나네요.
네? 뭐요?
있잖아요. 딸기, 앵두 이런 과일 들어간 닉네임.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네.
진짜요?
풋풋한데요?
<laughs>
풋풋해. <laughs>
그런 사람 아닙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바로 오늘의 주제로 들어가 볼게요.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소개드릴 미드는 미국 넷플릭스에서 2015년 여름에 12편의 에피소드를 한 방에 서비스한 센스에잇입니다.
센세이요?
아니요, 센스 아시죠? 센스.
네.
예, 감각 이런 뜻인데 그 단어 뒤에 숫자 8이 붙은 제목이에요.
아, 숫자 8이요? 센스 8?
예, 예. 그렇죠.
센스 8.
센스 8?
예, 센스 8.
한국말로 해주신 게 편하겠네요.
네.
<laughs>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이제 시즌 2 공개 예정이고요. 현재 촬영 중이라고 해요. 얼마 전에는 한국에서도 촬영했다 그러더라고요.
한국에서 그러면 이거 방영만 한 게 이제 이거 촬영도 했다고요?
예, 한국 부천에서도 촬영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아까 말씀하신 게 넷플릭스에서 방영한 게 아니고 서비스했다고 말씀하셨는데,
네. 일반적인 드라마들이 방송국에서 방영을 했다, 방송됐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게 좀 어색하더라고요. 일단 넷플릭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죠?
예, 예.
네.
예, 예. 넷플릭스는 정확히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예요. 이게 좀 예, 성격이 약간 비슷하긴 한데 이게 1997년에 설립돼가지고 1998년부터 서비스를 시작했고요.
뭐 유튜브 같은 건가요?
처음에는 이 비디오 대여 사업 이런 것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DVD 대여 사업을 거쳐서 현재는 이제 온라인으로 동영상 스트리밍 위주로 서비스하는 곳이에요. CNN 보도에 따르면 미국 내 프라임타임 인터넷 트래픽의 3분의 1 정도를 넷플릭스가 사용한다고 할 만큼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제 방송 산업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고요.
3분의 1이면 엄청난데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미국에서 한국도 아니고.
예. 이제 올해 초에 한국에서도 서비스를 시작했죠. 예, 다른 나라에서처럼 월 단위로 정액 결제해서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 초기에는 국내 이제 컨텐츠도 좀 빈약하고 자막 문제라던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요. 글쎄요, 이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넷플릭스를 처음 알게 된 건 그 유명한 드라마죠. 하우스 오브 카드. 언제 기회 되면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던 넷플릭스에서 본격적으로 드라마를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저작권 등의 문제가 있다 보니까 서비스가 자꾸 지연되고 이런 게 있어서 그런지 자체 제작을 많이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제 넷플릭스의 가장 큰 특징이죠. 시즌별로 이제 에피소드를 한 주에 한 편씩 이런 식으로 방송하는 게 아니고 한꺼번에 다 공개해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몰아보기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안성맞춤이라고 할 수 있죠.
딱 제 취향 저격이네요.
아, 저도 그런데 저는 보통 드라마가 종영이 나면 몰아서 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예, 그렇죠. 그렇긴
예.
저도 예전에 드래곤볼 며칠 만에 드래곤볼 시리즈를 다 봤어요.
한꺼번에. 아, 드래곤볼 다 보는 건 <laughs> 대박이네.
드래곤볼을 <laughs>
저희도 방송 한 번에 다 녹음해갖고 쫙 풀까요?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좀 조심스럽네요. <laughs> 아무튼 마케팅도 그렇고 상당히 잘하는 회사라고 생각해요. 자, 다시 센스 8로 돌아와서
아,
센스 8.
간단하게 설정부터 말씀드릴게요. 센스 8 <clears throat> 제목처럼 전 세계 각지에 살고 있는 전혀 연고도 없는 8명의 사람들이 어느 날부터 갑자기 이제 정신적으로 연결이 되기 시작해요. 일종의 텔레파시처럼 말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텔레파시보다는 한 차원 진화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 8명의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서로가 느끼는 감정을 공유할 수도 있고 또 각자의 능력이나 지식 같은 것을 이제 활용할 수 있어요. 이제 예를 들면 전혀 싸움을 못하는 이런 연약한 여성인데 다른 사람의 전투 능력을 갑자기 받아들여가지고 갑자기 막 잘 싸운다던가 이런 장면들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제 가만 보면 이제 빙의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하죠.
빙의 참 좋아하시네요. <laughs>
무엇이 중한디?
<laughs> 아니, 좋아한다기보단 아무튼 그래요. 게다가 이제 서로 대화를 할 수도 있는데 이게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하는 전화 통화나 영상 통화의 수준을 넘어서 바로 옆에 앉아서 대화를 나누기도 하고요. 그냥 대화뿐만이 아니라 몸의 대화를 나누기도 합니다. 더 놀라운 거는 이제 이 대화를 이제 둘이서 나누는 게 아니라 여럿이서 이렇게
그럼 단체로 그룹으로 막 그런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예, 대화요. 대화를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런 씬도 있긴 있어요.
몇 편에서 나와요?
이제 또 그런 장면만 골라서 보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6편의 후반부에 나옵니다.
네, 그냥 궁금해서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예, 한번 참고하시고요.
취향 저격이네요.
예. 아무튼 기본 설정은 이렇고요. 이들 8명의 센세이들의 공통점은 8월 8일에 태어났다는 점입니다.
이 감독이 중국 사람 아니죠? 아, 네.
예, 중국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8월 8일 클러스터라고 불리우는데요.
이제 이 8명을 낳은 어머니 같은 존재인 안젤리카가 자살을 하게 되고, 그거를 계기로 해서 이 8명의 사람들이 일종의 각성을 하게 돼요. 이제 아마도 이제 같은 클러스터의 일원인 듯한 그런 조나스라는 사람이 계속해서 이 8명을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넌지시 계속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알게 되고, 이 8명을 노리고 있는 또 다른 존재인 이제 위스퍼스라는 이제 존재가 있는데, 그쪽의 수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닥터 매트슨과 이제 대결 구도에 있습니다. 본격적인 대결은 아마도 다음 시즌으로 넘어가야 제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즌 1에서는 일단 등장인물들의 배경과 그들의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있고, 그 적의 정체에 대한 윤곽이 서서히 드러나는 수준이기 때문에 직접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먼저 간략하게 등장인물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마도 센스에잇이 가장 화제가 됐던 것은 한국 배우 배두나가 출연한다는 것 때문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아, 한국 배우 나와요?
예. 한국 배우뿐만이 아니라 한국에서 촬영을 실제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익숙한 곳들이 많이 보이죠.
아, 네.
그 인물은 이제 박선이라는 인물이에요.
음.
배두나가 연기했고요. 한국 재벌 2세입니다. 어렸을 때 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신 후에 이제 유명한 투자회사 박 인베스트먼트의 대표인 아버지, 그 아버지는 이경영 씨가 연기를 했고요. 그 아버지 밑에서 자랐고, 이제 남동생이라고 하나 있는데, 이 남동생은 이기찬이 연기했습니다.
그 가수 이기찬 씨 말하는 거예요?
예, 그 이기찬이요. 연기 생각보다 잘하던데요.
잘했어요.
어,
예. 아무튼 이 동생은 우리나라 드라마에서도 많이 보이죠. 예, 전형적인 망나니 재벌 2세고요. 비리를 저지르고 막 그걸 덮으려고 누나를 막 대신 감옥에 보내질 않나. 아버지를 이렇게, 예, 막장 캐릭터예요.
네, 예, 예.
아,
아무튼 이 박선은 동생이 막대한 횡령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알고 아버지한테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아버지는 오히려 네가 자수해라, 네가 좀 뒤집어 써라라는 이제 황당한 답변을 듣게 되죠. 열받지만 돌아가신 어머니와의 약속 때문에 대신 감옥에 갑니다. 이 박선은 이 센스에잇 8명 중에서 전투력이 가장 높은 것 같아요.
배두나의 액션씬을 볼 수 있겠네요.
예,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 맨손 격투도 좀 쩔고, 마동석 씨도 때려 눕힐 정도거든요.
아, 그 정도면 네, 인정합니다.
<laughs> 예, 무기도 곧잘 쓰는 것 같고, 시즌 2에서는 전투력도 그렇고 돈도 많으니까 이제 자금줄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그리고 이 배두나 때문인지 한국 배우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이경영, 이기찬 이런 이제 가족으로 나왔으니까 그렇고, 이 밖에도 윤여정, 명계남, 홍석천, 차인표, 마동석 등등 이제 친숙한 배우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뭐 이 배우들 다 나와서 한국말로 대화하나요?
아니요, 이제 미드니까.
아, <laughs>
예, 예. 다들 이제 영어로 연기를 하는데, 예, 제가 영어를 못해서 그런지 뭐 제가 듣기에는 발음도 좋고 자연스럽더라고요.
어,
뭐 이제 외국 사람들이 보기엔 어떨지 모르겠죠.
음,
예, 그 다음은 윌 고스키, 예, 브라이언 제이 스미스라는 미국 배우가 연기를 했고요. 시카고에서 경찰을 하고 있습니다. 현직 경찰이다 보니까 뭐 총도 잘 쏘고 싸움도 잘하고, 경찰인데 특히 수갑을 참 잘 풀어요.
능력자네요.
<laughs> 뭐 다들 주인공이겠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주연급으로 보이고요.
<laughs>
아마도 시즌 2에서도 가장 중요한 인물이 아닐까 싶어요.
음,
예. 다음은 이 윌과 러브라인을 이루고 있는 라일리 블루, 튜펜스 미들턴이라는 영국 배우가 연기를 했고요. 정확히 러브라인이라고 말하기엔 좀 뭐하고, 아무튼 윌이 많이 도와줘요. 이 라일리는 런던에서 클럽 DJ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제 음악하는 사람이라 그런지 옆에 이상한 놈들이 자꾸 꼬여요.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약물에 손을 대다가 이제 제대로 나쁜 놈한테 이제 걸려가지고 남친이 죽고 이리저리 고생하다가 고향인 아이슬란드로 돌아가죠. 그리고 고향에서 이제 그동안 감춰져 있던 그런 사실들을 많이 알게 되고 충격을 받아요. 전반적으로 좀 우울한 그런 캐릭터예요. 이런 이제 우울할 때마다 나타나서 천사처럼 보듬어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케냐 나이로비에서 버스 기사를 하며 생계를 꾸려가는 소년 가장 카페우스입니다. ML 아민이라는 영국 배우가 연기를 했고요. 이제 극중에서 워낙 그 장클로드 반담 빨아서 별명도 밴담이고 또 모는 버스 이름도 밴담이고요. HIV 환자인 어머니를 모시는 효자인데요. 이 효자인 것뿐만 아니라 진짜 미친 듯이 착하고 순수해요. 그래서 다른 그 센스에잇 일원들이 힘들 때마다 나타나가지고 막 좋은 이야기도 많이 해주고 달래주고, 그리고 또 직업이 직업인 만큼 차를 잘 다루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우리 방송에서 꼭 저 같은 역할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수박님.
수박 껍데기 같은 역할.
<laughs> 다음은 칼라입니다. 티나 데사이라는 이제 인도 배우가 연기를 했고요. 인도 뭄바이에서 제약회사에 다니고 있는 그런 여성입니다. 그 회사 후계자 라잔이라는 사람한테 프로포즈를 받고 이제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칼라는 그만큼 그 라잔을 사랑하지 않아서 막 괴로워해요. 근데 이제 이 칼라가 센스에잇 각성 이후에 독일에 있는 볼프강과 교감을 하면서 사랑에 빠집니다.
사실 이 칼라는 딱히 하는 일이 없어 보이긴 해요. 물론 이제 배경이 인도다 보니까 그 발리우드 특유의 그런 흥겨운 음악이라던가 춤이라던가 이런 화려한 장면들은 좀 보이지만 딱히 하는 일이 없어 보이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폭탄을 만드는, 상당히 이제 임팩트가 있었죠. 아무래도 이제 약학 지식이 좀 출중하다 보니까 센스에잇에서도 이제 그런 역할을 해갈 거라고 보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칼라의 사이버 러버죠. 볼프강. 이제 막스 리멜트라는 독일 배우가 연기를 했는데요. 이 볼프강은 베를린에서 이제 금고털이를 하고 있습니다.
아, 괜찮은 직업이네요.
잡범이죠, 잡범. <laughs> 싸움도 잘하고 무기도 잘 쓰고 이제 그런 캐릭터입니다.
<laughs>
아까 말씀드렸듯이 칼라를 사랑하게 되긴 했지만 이제 칼라는 나보다 좋은 남자를 만나야 해 이러면서 둘이 맺어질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어두운 환경에서 자라서 이제 어두운 일을 하고는 있지만 가끔 이제 의리 있는 모습도 좀 보이고, 글쎄요, 아무래도 이제 냉혹한 면이 있어서 센스에잇에서도 이제 그런 역할을 해나갈 듯 합니다. 다음은 노미, 제이미 클레이튼이라고 이제 미국 배우가 연기를 했고요. 미국에서 IT 보안 전문가로 이제 전직 해커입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생물학적 남자로 태어났지만 트랜스젠더로 여성이 되었고요. 여자친구인 아마니타와 동거 중입니다. 이제 트랜스젠더로 이제 여성이 되었지만 성적 취향은 레즈비언인 거죠. 그리고 실제로 이 노미 역할을 한 제이미 클레이튼 역시 실제로 트랜스젠더라고 해요.
저는 정말 물어보고 싶었어요. 너무 목소리가 남자 목소리가 계속 나서 이분이 이 역할을 하기 위해서 트랜스젠더 한 게 아닐까 <laughs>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전부터?
예. 아, 예. 예, 원래 이전부터 했다고 하더라고요. 센스에잇 중에 이제 가장 먼저 이제 적에게 발견돼가지고 뇌엽 절제술을 받을 뻔하기도 했는데요. 아무튼 이제 탁월한 해킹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방면으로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인물이죠. 리토. 미구엘 앙헬 실베스트라고 이제 스페인 배우가 연기를 했는데요. 멕시코의 잘 나가는 액션 배우입니다. 외모도 그렇고 몸도 상당히 좋고 이제 전형적인 액션 배우예요. 하지만 이제 그의 성적 취향은 게이인데요. 그래서 사랑하는 남자친구 에르난도와 이제 동거 중이긴 한데 이제 평소 출연한 영화들이 이제 완전 마초 스타일의 영화에 출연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그런 커리어를 망칠까 싶어서 남들에게는 비밀로 하고 있죠. 그러다가 동료 여배우인 다니엘라에게 들켜서 이제 세 명이 불편한 동거를 하게 되면서 이런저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아, 근데 들킨 건 들킨 건데 셋이 동거는 왜 하는 거예요? <laughs> 이 여자가 좋아하는 건가요?
다니엘라가 또 이제 게이에 대한 호감이 좀 있는 여자였어요.
아,
예.
아까 인도의 칼라처럼 이제 딱히 하는 일이 없다 싶었거든요, 사실은.
네네.
근데 이제 후반에 가면은 볼프강을 도와줄 때 이제 배우라서 그런지 거짓말을 상당히 잘하더라고요. 아마도 이제 거짓말을 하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사기꾼 같은.
예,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8명의 센스에잇들과 이들을 쫓는 닥터 매트슨 일당과의 사투를 그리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수위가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일반적인 그런 정사신뿐만 아니라 동성 간의 정사신이라던가 단체신이라던가 <laughs> 이제 워쇼스키 남매가 연출을 맡았는데요.
떼신. 워쇼스키 자매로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군요. <clears throat> 워쇼스키 자매가 연출을 맡았는데요. 그래서인지는 몰라도 이제 다양성에 대한 이야기를 되게 많이 다루고 있어요. 일단 인종부터 다양한 인종들이 등장을 하고 성 정체성도 남과 여 이렇게 딱 양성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고 LGBT라고 하죠. 이제 그들의 고뇌라던가 그들의 이야기를 직간접적으로 상당히 많이 노출시키고 있더라고요. 어쨌든 이제 미국 드라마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배우들이 대거 등장해서 왠지 모르게 반갑기도 하고 또 기본적인 설정이나 소재도 상당히 흥미롭고요. 또 갈수록 몰입도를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볼만한 미드가 아닌가 싶어서 골라봤습니다. 어떠신가요? 좀 볼만한 것 같나요?
저는 이 드라마보다는 이 넷플릭스가 상당히 전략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네.
들으면서. 이 넷플릭스가 한국에 2016년도에 들어왔는데 이 드라마가 2015년도에 서비스가 됐으면 넷플릭스라는 회사에 이슈화시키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한국 배우들을 영입해서 또 출연시키고 하나의 틀로 했고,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로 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시장 진출을 모색하고 있는 게 아닌가.
네.
네.
현지화 전략이다.
네, 그런 생각이 저는 좀 드네요.
예.
네, 마케팅 전략으로 하나 볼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예.
저는 뭐 워낙 이게 접해보지 않는 장르의 드라마라서 지금 2편까지 봤는데 아직까지는 무슨 내용인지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
네네. 네. 괜찮아요. 근데 아무것도 모르고 보면 초반에 살짝 지루한 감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요.
네.
제가 대강 내용을 설명드렸으니까 약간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 몇 편까지 봐야 그 내용을 좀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이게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겠죠. 근데 저는 이제 한 3편 정도까지는 한국 배우들이 나오니까 그런 의리로 사실 좀 보긴 했어요. 약간 지루한 감이 좀 있긴 있는데, 근데 3편 넘어가면서부터는 이게 자꾸 궁금해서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끝까지 봤고요.
아이고, 한 편 더 봐야겠네요.
3편까지만 참고 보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 12편 중에 제가 11편을 보고 마지막 편을 지금 남겨놓고 있는데 12편을 꼭 봐야겠다.
네.
이게 과연 그래도 지금 그 한 편당 1시간씩 했으면 12시간을 좀 통째로 했잖아요.
네네. 그렇죠.
12시간짜리 영화를 봤는데 뭔가 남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제 얘기를 듣고 아예 안 보실까봐 좀 걱정스럽긴 한데 저만 당할 수 없기 때문에.
네네. <laughs>
<laughs> 근데 진짜 그 기획에서 8명이 그 감정도 공유한다. 그리고 능력을 공유한다.
그렇죠. 네.
이런 거에 대해서 참 참신한 기획이라고 좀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들을 공통으로 묶는 게 언어나 이런 게 아니라 그 음악이라는 부분이 중간중간 나오거든요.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모두 8명이 공감을 해요. 그 음악에 대해서.
음.
어떤 기분이었던지 간에 그 음악에 동시에 생각에 빠지고 하나가 되는 딱 모형이 보이거든요.
네, 묘하게 맞아 들어가죠. 그 음악에는.
그러니까 제가 영어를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하더라도 미국에 있는 사람과 공감하거나 이런 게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악을 들으면서 아, 내가 들었던 음악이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참 좋은 도구로 썼다 이런 생각이 하나 들었었고, 두 번째로는 성적 취향, 이 중간중간 나오는 조미 역할은 절대 아닙니다.
네. 음. 네.
이 성적으로 있는 이 과장된? 아니, 노출신이 좀 세긴 한데
네.
레즈비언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게이들의 이 성적인 이 행동을 보면, 제가 보면서 이 많은 이 블로그들을 찾아봤는데 이 딱 평이 갈리더라고요. 레즈비언은 괜찮지만 게이는 안 된다. <laughs> 이런 걸 보여줘서는 안 된다.
네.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
음.
불편하다. 이런 거는 안 된다. 이런 반응이 되게 많았어요.
음.
아직도 우리가 이 다양성에 대해서 인정을 못하는 게 가장 컸고, 그런 게 있어서 좀 아쉬웠고, 이 반응들에 대해서 아쉬웠다는 거지 장면들에 대해서 아쉬웠다는 건 아니고요.
네네. <laughs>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8명 센스 에잇이 나오고 나라는 7나라가 나오거든요. 미국이 2명 있었으니까요.
그렇죠.
그런데 그 나라에 맞게 그 나라에 맞는 이 문화들을 보여주려고 되게 애를 많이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야기 구조에서 이런 장면이 들어가도 돼? 라고 해서 그런 아쉬운 장면들이 좀 많았고, 제가 미드를 볼 때 좀 빨리 보기를 눌러서 보는 편이거든요.
음.
필요 없는 장면들을 빼려고.
네. 음.
그런데 이 대화들을 빼먹을 수 없는 대화들이 계속 오가요. 철학적인 대화들이 오가기 때문에 이걸 떼먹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뒤엔 얘기가 아예 전달이 안 되고 10초 빨리 보게 했다가 <laughs> 30초를 앞으로 빨리 다시 돌려서 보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있기 때문에 이 빨리 돌려서 볼 수 있는 장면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성적 취향으로 좀 불편한 장면들, 그런 장면들은 좀 빨리 돌려보셔도 됩니다.
네. 그렇죠. 음.
그런 거 이외에 대화하는 장면들에서는 빨리 돌려보시는 순간 다시 앞으로 돌려봐야 되는, 앞뒤가 안 맞는 대화가 되게 중요한 내용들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만 주의해서 보신다고 하면 12편을 이틀 안에 빨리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저도 참 그 현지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거에 신경을 많이 썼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과거에 그 로스트 같은 경우도 김윤진 씨가 출연했다고 해서 엄청 화제가 되긴 했는데 이게 막상 그 드라마를 보면요.
네네네.
거기서 묘사되고 있는 한국은 한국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서양인들이 보는 한국이라 그럴까?
아, 우리가 느끼는 한국이 아니고, 그 감성이 안 묻어난다는 거죠?
예, 아예 뭐 감성도 감성이지만 아예 배경 자체가 막 중국인 것 같은 데를 쓰기도 하고 그냥 뭐 정자만 있으면 한국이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거에 대비해서 이 센스에잇은 상당히 예, 한국도 좀 제대로 좀 보여주고 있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인도 장면에서 결혼 청혼하는 장면 보면 발리우드식의 그 장면들이 쭉 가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 나라에 맞게, 그 나라의 문화에 맞게 소재 뭐 그 케냐의 나이로비에서 음료수 마실 때도 거기 현지에서 먹는 음료수를 그대로 사용한다든지
음.
음,
이런 장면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아, 혹시 그 케냐에서 PPL <laughs> 받은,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왜냐면 그 케냐 장면 나올 때 그 친구가 아주 정확하게 명확하게 삼성 무슨 무슨 모델의 몇 인치 TV인데
아,
음, 맞아요, 맞아요.
이게 너무너무 좋아요라고 해서
그런 거 나오죠.
아,
PPL 문구를 아주 명확하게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현지화 전략 중에 한국을 집중 공략하지 않았을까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 미국과 한국,
아,
그럼 덱스터도 한국을 공략한 건가요?
LG 에어컨.
LG 에어컨?
아,
LG만 공략했습니다. 한국은 공략을 안 했고 LG만 공략했습니다.
예, 그렇죠.
거기서는 그런 게 좀 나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음,
그래서 이제 되게 어려운 영화로 저도 이제 쭉 봤는데, 아, 죄송합니다.
드라마예요, 드라마.
드라마인데, 예, 12시간짜리 한 편의 영화라고 저는 인식을 했거든요.
12시간짜리 영화. 네, 네네.
네.
그래서 좀 어려운 드라마였는데 좀 이렇게 설명을 듣고 나면은 좀 더 재밌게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다음에 또 어떤 드라마를 또 재밌게 봐야 될까요?
글쎄요, 이제 계속해서 작품성이 높은 드라마를 이제 소개를 드리다 보니까
작품성이 높은 게 아니라 수위가, 저는 수위가 갈수록 높아지는 것 같아요.
작품성과 수위를 겸비한 <laughs> 드라마를 소개드리다 보니까 그 기대치가 자꾸 높아지는 것 같아서 좀 부담스럽긴 한데요. 다음번에는 같은 넷플릭스에서 서비스했던 드라마 마르코 폴로를 소개드릴까 해요.
마르코 폴로요? 그 마르코 폴로?
마르코 폴로 이런 거, 이거 말하는 건가요?
네, 그 마르코 폴로. <laughs>
언제죠? <laughs> 드래곤볼부터 시작해서 <laughs> 추억이 많네요.
예.
네.
그 마르코 폴로 이야기를 당시 이제 어마어마한 제작비로 제작한 드라마가 있거든요. HBO의 왕좌의 게임과 맞먹는 제작비를 들였다고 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마르코 폴로 그 드라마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왕좌의 게임이 나오니까 그 기대되네요.
네.
아, 저도 좀 그 시대는 한번 궁금하기도 합니다. 마르코 폴로. 네.
네네. 시대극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보실 만한 것 같아요. 이상으로 개돼지쇼 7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 자요.